또 요번에 오셔서도 새로 또 한국말을 뭘 배우셨대요. 재미있는 거를. 그래서 <laughs> 특별히 부탁 한번 드려볼게요.
Can be watching, can be watching.
감사합니다. <laughs> 그러니까 이거를 어떻게 잽싸게 또 배우셔가지고요. 그래서 오늘 뭐 장례도 혼잡하고 그런데 선물처럼 준비해 주셨어요. <laughs>
I just asked him, do you like it? And he said,
I like it.
좋아하신다네요. 다행입니다.
네, 이어서 중앙 카메라 보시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포토타임을 마치겠습니다. 네, 오늘 늦은 시간까지 참석해주신 기자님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저희 헤어질 결심 유월 이십구일까지 개봉할 때까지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저 손하트 좀 부탁드릴게요. 손하트.